울보 유령팀이래. 이거 진짜예요?
파티? 설마 스타피스 컴퍼니의 깜찍이들도 참가하는 건 아니겠지?
이런 족발.
진정하세요, 온창수라전하. 이런 즐거운 파티는 그냥 즐기자고요.
이런 족발! 내가 봐준다고 해도 이 총이 어떻게 나올진 장담 못하겠군. <laughs>
으하하하하하하.
부트일 씨, 사람들 앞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건 적절치 않습니다. 언사에 유의하시죠.
유의하시죠.
<laughs> 너희 갤럭시 레인저의 말투는 참 재미있네. 정말 흥미로워.
이분들은 과연 그냥 목소리가 어떠실지.
완매가 재미있다고 하는 건 너희한테 그다지 좋은 소식이 아닐걸?
어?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죠, 빙글빙글 닌자? 아, 참. 방금 주신 간식 정말 맛있었어요.
빙글빙글 닌자?
감사합니다.
고맙긴. 내가 먹고 나면 내가 울보 유령이다라는 말밖에 못하는 약을 넣었는데 입맛에 맞았다니 다행이야.
내가 울보 유령이다!
내가 울보 유령이다!
완매! 완매!
안녕하세요. 저는 완매 역을 맡은 성우 윤여진입니다. 개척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걸 왜 넣으시는데요?
붕괴 스타레일 2주년을 축하합니다. 우! <laughs> 완매가 여러분을 처음 만나고 정훈의 스토리가 풀린 지도 어느덧 1년 정도가 지났네요.
오!
완매는 여러분에게 어떤 인상을 남겼나요? 완매는 지니어스 클럽의 생물 전문가죠.
완매는 어떤 인상을 남겼냐고?
극중 완매는 제게는 잔잔한 충격을 안겨줬답니다.
그렇게 좋은 인상은 아니었어요. 저도요.
<laughs> 조용하고 단아해 보이지만 연구 내용은 전혀 평범하지 않잖아요. 정말 대단하죠? 앞으로도 완매랑 붕괴 스타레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매 첫인상이 어땠냐고 이제 성우님께서 물어보시니까 대답을 해드려야죠. 저는 완매 첫인상이 예쁘고 목소리도 좋다였긴 했는데 저는 스토리를 이제 메인만 쭉 민 게 아니라 개척만 민 게 아니라 중간에 후문 밀고 사이드 스토리 다 밀고 이러면서 갔었잖아요. 내가 그때 했던 그 스토리 다 밀고 했던 게 그거였어. 완매가 아무리 성능 케어도 내가 얘를 뽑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다. <laughs> 얘 캐릭터는 왜 이렇게 싸패야? 나 얘 절대 안 뽑을 거야. 이렇게 말했었던 것 같아. 그만큼 그 스토리가 너무 어이가 없었어. 얘는 어쩌면 이렇게 피도 눈물도 없을까. 물론 마지막에 완매도 약간 자기가 만든 그 생명체들에게 애정이라는 게 늘어가는 그런 전개가 있긴 했는데 나한테는 되게 부족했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뉴비였던 나에게는 꽤나 신선한 충격이었던 그런 캐릭터였어요.
0tier, 저는 티어가 0tier라고 어떤 캐릭터를 뽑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트힐 역을 맡은 성우 김단입니다.
하지만 정우 살려줬죠.
개척자 여러분, 지난 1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맞아.
우리 붕괴 스타레일도 이제 2주년을 맞았네요.
어떻게 이게 부트힐이야? 목소리가 너무 다르신데?
이렇게 좋은 날은 족발 좀 시켜야 하지 않겠어요? 아, 부트힐이 입버릇처럼 말하는 그 족발 말고 진짜 족발이요. <laughs> 하지만 갤럭시 레인저는 다른 맛을 좋아할 수도 있으니 정말로 입맛을 돋궈야 할 수도 있겠네요.
그 족발이 그 족발이 아니야? 그 족발이 그 족발이 아니야?
앞으로 부트힐과 개척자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까요? 또 어떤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붕괴 스타레일 2주년을 축하하며 다 함께 건배!
까매! 부트힐 성우님 너무 감다살.
안녕하세요.
중간에 본인 목소리로 하시다가 부트힐 목소리 싹 넣어주셔가지고 우리 누구세요 하고 있는데 본인이 같은 사람이 맞다는 걸 증명해버리셨어.
저는 아젠티 역을 맡은 성우 최성훈입니다. 아, 녹음실 마이크도 이렇게 아름답다니. 다들 이드릴라님을 찬미하고 계신가요?
으, 느끼해.
<laughs> 농담이고, 붕괴 스타레일의 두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 정말.
미의 기사 아젠티 더빙을 맡게 되어서 얼마나 기쁘던지. 여러분은 아젠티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시간, 장소, 고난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선의로 여러분을 돕던 아젠티가 떠올라요.
시뻘건한 거요. 저는 벌레. 저는 벌레 세스코. 아, 저는 세스코.
앞으로 아젠티와 은하열차 모두의 이야기도 기대하며 2주년, 3주년 앞으로도 우리 아젠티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파 역을 맡은 성우 김유림입니다.
라파 그 자체신데요?
Hey yo! 궁극의 인도 그리고 은하를 누비는 닌자. 우리 라파는 오늘도 원시 박사를 토벌하기 위해 고군분.
다시 한 번만 들으면 안 돼요? 너무 귀여웠는데? <laughs> 본인은 성우 닌자 이렇게 시작하셨으면 너무 웃겼을 것 같은데 나는야 성우 닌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파 역을 맡은 성우 김유림입니다. Hey yo! 궁극의 인도 그리고 은하를 누비는 닌자. 우리 라파는 오늘도 원시 박사를 토벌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을까요? 라파가 붕괴 스타레일의 생일을 축하한다면 뭘할까 궁금해지는데요. 축사도 닌자 진원에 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라파를 처음 만났을 때 그 텐션을 내가 과연 따라갈 수 있을까?
<laughs> 우리도 못 따라갔잖아.
그리고 랩은 어떻게 하지? 막 부담감을 좀 많이 가졌었어요.
라파 너무 난해했어.
<laughs> 하지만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사실은 선한 마음씨를 가진 아이란 걸 알게 됐죠.
라파 스토리 난해했어. 엔딩까지 난해했어. 가기 전까지. 엔딩은 좋았는데 그 전까지 가는 게.
비록 어린 시절의 아픔을 겪었지만 이제 정의를 추구하는 마음으로 갤럭시 레인저가 되었고 또 혼자서도 의젓한 어른이 됐잖아요.
개척자 여러분이 라파와 계속 함께하길 바라며 붕괴의 스타레일의 2주년을 축하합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오, 잠깐, 잠깐, 잠깐. 라파 스토리 좋았거든요. 엔딩 진짜 좋았고 라파가 왜 라파가 되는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전개였는데 거기까지 도달하는데 너무 오그라드는 거야. 만약에 붕괴 유입이 십동물을 아무것도 맛보지 않은 상태에서 라파를 가장 먼저 먹으면 붕괴를 못할 거라는 생각을 했어, 나는. 내가 만약에 다른 모든 걸, 내가 지금 서브컬쳐 7개 하잖아요. 다른 걸 먹어보지 않고 라파를 만났더라면은 이 게임 왜 이럴까 이러면서 조용히 껐을 것 같은 그런 요란 닌자였어요. 쉽지 않았어요. 진짜 쉽지 않았어요.
저는 헤르타, 더 헤르타 역을 맡은 성우 김서영입니다. 개척자 여러분, 오늘 헤르타님의 시뮬레이션 우주는 테스트하고 오셨나요? 우아하고 아름다운 외모를 지닌 위대하신 헤르타님의 본체가 올해 초 여러분과 만났죠? 와! <laughs> 처음부터 등장한 캐릭터로서 여러분과 오픈 그리고 1주년을 함께했고 이젠 더 헤르타의 목소리로 2주년을 맞이하게 됐네요.
저 헤르타는 가짜여요. 이분이 밈을 창조하셨지. 이분은 대단하신 분이셔.
헤르타와 엠포리어스는 어떻게 흘러갈지 또 어떤 서프라이즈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계속해서 붕괴 스타레일을 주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붕괴 스타레일 2주년을 축하합니다.
되게 다르시다. 축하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얘네 포즈 귀엽다.
오픈 1주년 축하.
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우리 라파 가운데에서 저러고 서 있는 거. 라파 좋지. 베이스가 일본 상황보다 훨씬 더 성숙한. 오, 비교 곤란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어이. 읽어버렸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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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혼나야 돼. 기본 예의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아, 녹화 안 끝났는데 읽어버렸어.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 팀 보러 가겠습니다.